장자 이야기 제물론. 고요한 산속, 장자가 대나무 그늘 아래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곁에는 한 제자가 있었는데 세상 일에 대한 고민이 가득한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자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세상은 옳고 그름이 분명해야 하지 않습니까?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구별하지 못한다면 혼란이 오지 않겠습니까?
장자는 빙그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옳음과 그름이라 그것은 사람의 입에서 나올 뿐 하늘과 땅은 그런 구별을 하지 않는다. 제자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다르게 말합니다. 누군가는 이것이 옳다 하고 또 다른 이는 그르다 합니다. 도대체 무엇이 진리입니까?
장자는 손가락으로 하늘을 가리켰습니다. 동쪽에서 보면 해가 떠오르고 서쪽에서 보면 해가 지고 있다. 어느 쪽이 맞고 어느 쪽이 틀린가? 제자는 잠시 말문이 막혔습니다. 장자는 다시 말을 이었습니다. 물고기는 물속에서 즐거움을 얻고 새는 하늘에서 자유로움을 얻는다. 같은 세계 안에 있지만 그 삶은 전혀 다르지 않느냐? 그는 눈을 감고 조용히 웃었습니다. 세상 모든 것은 저마다의 자리가 있고 그 자리에서 자연스럽게 살아간다. 그런데 어찌 사람만이 옳다 그르다, 높다 낮다를 나누며 스스로 괴로워하는가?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중얼거렸습니다.
그러니까 본래 만물은 다를 뿐이지 높고 낮음은 없다는 것이군요.
장자는 미소 지으며 말했다. 옳고 그름을 가르는 마음을 내려놓아라. 그때 비로소 너는 만물을 함께 평등하게 바라볼 수 있다. 그것이 제물의 도다. 산새가 지저귀고 바람이 대나무 숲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 순간 제자의 마음속에서 오랜 분별이 조금씩 녹아내리는 듯 했습니다.